새희망 키즈처치 박연훈 목사입니다. 아, 교회학교 오십 퍼센트 시대 어쩌면 좋아요. 그 뉴스가 있습니다. 어캠 붐붐 붐붐 세미나. 국내 최초로 어린이 전도 전문 세미나가 사월 이십일 대전 전성교회를 시작으로 제주까지 칠 대 광역시에서 매주 월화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오십 분까지 개최됩니다. 듣기만 하셔도 저절로 전도에 대한 동기부여가 됩니다. 자신있게 초대합니다.